안녕하세요. 실전, 회생 또는 파산의 모든 것 앵그리벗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개인회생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개인회생을 하는 데 있어서의 첫 번째 조건은 채무 금액이 무담보 10억을 넘지 않아야 되고 담보부 15억을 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급여소득자이거나 영업소득자이어야 한다. 그래서 가용소득이라는 게 어떻게 산출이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어서 어떻게 보면 가용소득만큼 중요한 부분이 오늘 나눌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오늘로써 10회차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제 말이 너무 느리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속도를 조절해 가지고 들으실 수 있으니까 적당한 속도에 맞춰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것인데요. 개인회생에 관해서 한두 번 관심, 뭐 이렇게 들어보실 수도 있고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여러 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그러면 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말씀을 드릴 때 아마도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청산가치, 청산 들어봤어 그러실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이 회생 또는 파산과 관련된 이제 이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나 자주 드리는 말, 빚잔치. 예, 파산면책이라는 건 빚잔치 절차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소위 청산이라고 한다 해서 지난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청산 맞습니다. 그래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개인회생이라는 거는 빚잔치 하지 않고 나눠서 갚는 건데 어떻게? 내 형편에 맞게. 그래서 내 형편이라는 것은 곧 청산가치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이 형편을 말씀드리면서 누구는 얼마를 벌고 누구는 뭐 집이 있고 누구는 몸이 아프고, 그래서 그 형편이라는 게 가용소득을 산정하고 생계비를 구성하고, 그래서 채무자의 그 피부양자의 연령과 피부양자의 수, 그 다음에 거주지역 물가 상황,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용소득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의 그 거주지역 물가 상황도 이 형편에 들어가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이외의 형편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이 형편은 거주지역이나 물가 상황, 그 다음에 그 채무자의 어떤 고려해야 될 상황뿐만 아니라 주로 부동산이나 자동차나 그 다음에 뭐 임차 보증금, 뭐 전세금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뭐 예금, 적금, 그 다음에 뭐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 주식, 그 다음에 요즘 가상자산, 코인 많이들 하시죠? 그런 가상자산, 그리고 보험. 특히 보험은 이 법원에서 이 형편을 산정할 때 가장 기준 필수적으로 보는 항목이기 때문에 절대 빠지지 않는데, 이 보험은 어떤 걸 뜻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보험을 가입을 하잖아요. 뭐 SS 화재, 뭐 땡땡 생명 이런 데 보험을 가입해 가지고 보험료를 납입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죠. 나 지금까지 3년 동안 그 보험 넣는 거 어저께 깼잖아. 어휴, 나는 10년 동안 넣은 거 깼어. 그래서 보험을 깬다는 얘기는 뭡니까? 내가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보험을 깨서 그동안 보험회사에 납부한 보험금을 돌려받게 되잖아요. 그거를 환급금, 해지 환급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해지 환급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냥 해지 환급금이라는 건요, 내가 보험 가입해서 보험료 꼬박꼬박 내다가 내 상황이 어려워져서 보험을 깨면 돌려받는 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험 깨는 돈, 그것을 보험 환급금, 해지 환급금, 해약 환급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형편을 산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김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이둘님이 계시는데, 이 김하나님은 부동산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보험 환급금도 많다고 보고, 그래서 이 전체를 합치니까 5억이 돼요. 근데 이 둘님은 부동산도 없고 자동차도 없고 보증금만 있는데 이 보증금이 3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 김하나님과 이 둘님의 형편은 차이가 많이 나죠. 한눈에 보더라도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형편에 따라서 개인회생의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의뢰인분들 중에 정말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담당자님, 내 친구도 개인회생을 하는데 그 친구는 한 달에 20만 원을 내요. 근데 저는 왜 60만 원을 내야 하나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법원에 따라 다른가요? 아니면은 뭐 대리인에 따라 다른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개인회생은 내 형편에 맞게 빚을 나눠서 갚아가는 건데 내 형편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청산가치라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빚잔치를 하게 된다면 생길 수 있는 돈. 근데 결국 그것은 뭐와 똑같냐? 지금 나의 형편과 청산가치는 동일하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것은 내가 만약에 빚잔치를 하면은 김하나님 같은 경우에는 빚잔치로 쓸 수 있는 돈이 5억이라면 개인회생으로 5억만큼을 갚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둘림 같은 경우 빚잔치를 하더라도 내가 빚잔치를 하는데 들어갈 돈이 3천만 원이면은 3천만 원만큼은 갚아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그래서 아무리 적게 갚더라도 빚잔치를 할 때 만들 수 있는 돈만큼은 개인회생을 통해서 갚아야 된다. 이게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충족을 해야 법원에서는 최종적으로 개인회생 인가 결정이라는 걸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인회생에 관심이 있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내 형편껏 빚을 갚아야 되는데 내 형편은 부동산, 자동차, 보험, 코인, 주식 이런 거를 토대로 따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제가 어디서 뭘 봤는데 배우자 거도 본다고 하던데요. 뭐 자녀 거까지 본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이제 그 생각을 질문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당사자 기준만 보는 거는 사실 가장 기초적인 거고요. 그렇다면은 배우자나 자녀까지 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적용할 때 이 청산가치 산정하는 재산 대상이 되느냐, 재산을 판단하는 대상이 되느냐, 배우자나 가족도 그 부분은 사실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궁금해 하시는, 그러면 배우자나 다른 가족의 재산도 나의 청산가치가 되는가요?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